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네, 뉴 QM6입니다. 네, 2020년도부터 출시된 뉴 QM6 오늘 6대 준비했는데요. 자, 그 중에서 LPG 차량으로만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예, 요즘 아무래도 기름값이나 이런 차량 이제 운행하시면서 네, 최소한의 그런 경비로 네, 운행하시면은 좋은 그런 차량들 많기 때문에 네, 오늘은 LPG 차량으로 네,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고, 자, 그렇다고 해서 뭐 차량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또 근데 QM6 자체가 네, 공간도 넓고 차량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6대 최저가 차량부터 네, 1150만원부터 1830만원까지 6대 준비했고요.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괜찮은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저희 밀리언카는 전액 할부, 전국 탁송, 그리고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요. 네, 언제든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부터 바로 만나볼게요. 자, 21년형이고요. 자, 이 차량 지금 회색입니다. 네, 회색 차량이고요. 지금 주행거리는 12만 6천 킬로. 자, LPG고요. 자, SE 등급의 차량입니다. 1150만원. 자, 등급은 일단은 SE 등급이라서 네, 뭐 높은 등급은 아닌데요. 네, SE 등급은 네, 제일 낮은 등급이죠. SE, LE, RE, RE 시그니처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내비게이션은 빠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 양쪽 열선은 들어가 있고요. 자, 에코 모드 가능하고, 자, 이 차량 어떻게 보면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성비 좋게 타실 수 있는 SUV입니다. 자, 1150만원에 판매 중이고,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자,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외판은 교환 4개 이렇게 찍혀 있는데, 자, 주요 골격은 완전 멀쩡한 상태라서 네, 괜찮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습니다. 자, QM6. 자, 좋습니다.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이 차량 지금 네, LE 등급입니다. 자, SE 등급보다 높은 등급이고요. 자, 이 차량 지금 페리 모델입니다. 21년식, 자, 13만 킬로 주행한 LPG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자, 외관 상태 정말 예쁘죠? 네, QM6 같은 경우에는 차를 뭐 잘 모르시는 분들도 네, 보시면은 아, 차 되게 이쁘다 하시는 네, 그런 차량입니다. 자, SUV고요. 자, 이 차량 지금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도 가능하고, 자, 양쪽 열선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전자 파킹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뒷자리 트렁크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이 차량 1인 신조 차량으로, 자, 21년 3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이 지금까지 타시다가 판매하신 차량으로 차량 상태 보시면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신차 받고 나서 잘 관리한 차량입니다. 자, 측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 자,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자, 사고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외판에만 단순 수리 2개 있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습니다. 네, 자, 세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회색 차량이고요. 자, 외관은 아까 보신 거랑 다 동일하게 예쁘게 생겼죠. 네, 이 차량 외판도 지금 상품화 작업 끝나서 광 살아있게 이렇게 예쁘게 관리되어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전동 시트부터 해서 RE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등급이 높아서 옵션이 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자식 계기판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전부 다 들어가 있고, 네, 핸들 열선, 에코 모드, 전자 파킹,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까지 돼 있고요. 자, 상품화 되어 있어서 네, 뒷자리 열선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깔끔한 차량이죠. RE 시그니처입니다. 자, 1650만 원인데요. 자, 가성비 좋게 LPG 차량입니다. 자, 영업용으로 찍혀 있어요, 이 차량은. 자, 사고 이력은 없고요. 자, 프론트 휀더 교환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네, 자, 다음 차량 네 번째 차량입니다. 자, 21년형 주행거리 굉장히 좋아요. 77,000km입니다. 이 차량 LE 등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썬루프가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고객님들 어쨌든 차량 구매하실 때 썬루프 있는 차량 찾으시면은 꼭 썬루프 있는 차량을 사셔야 돼요. 나중에 추가로 설치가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예 출고 받을 때 이제 썬루프가 포함되어 있는 차를 사셔야 돼요. 자, 뒷자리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열선, 앞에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1690만 원입니다. 이제 막 들어온 차량인데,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자, 77,000km. 자, 사고 없고 단순 수리 없이 완전 무사고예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습니다. 네, 이런 깔끔한 차량 사셔야 됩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자, 흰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이 차량 더 좋습니다. 7만 킬로예요. 자, LE 등급 똑같고요. 자, 21년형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썬루프는 들어가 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뭐 후방 카메라, 전자 파킹에 양쪽 열선, 에코 모드 전부 다 되어 있고요. 자, 기본적으로 뭐 들어가 있는 옵션, 뭐 뒷자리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트렁크. 자, 렌트 이력 있고요. 자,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단순 수리도 없이 완전 무사고고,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성능지 아주 깔끔하죠. 자, 흰색 차량이고, 자, 이 차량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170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마지막 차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흰색 차량이고요. 자, 68,000km 더 좋아요. LPG 차량이고, 자, 지금 LE 시그니처입니다. 이 차량은 네, LE 시그니처면은 완전 제일 높은 등급이에요. 자, 옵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자 파킹부터, 자, 열선 양쪽 들어가 있고, 자, 좋습니다. 뒷자리 열선, 네, 지금 S링크 가능하고, 네, turn signal lamp 들어가 있고, 자, 지금 페리 모델입니다. 이 차량도. 자, 1830만원에 판매 중이에요. 주행거리 굉장히 좋고요. 자, 렌트 이력은 있는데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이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네, QM6 지금 소개해드렸고요.
자, 오늘 보신 차량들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 자, 밀리언카는 수원에 위치해 있는데 최소 하루 전에 방문 예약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